안녕하세요. 8월 15일 일요일 제76주년 광복절에 전해드리는 ANHTV 매일 베트남 뉴스입니다. 베트남 코로나 확산 일로 소식과 다낭 7일간 락다운 소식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코로나 확산 일로로 신규 확진자는 하루 최다 9,710명이 발생했습니다. 호치민시에서는 4,231명, 빈즈엉 2,029명, 동나이 1,023명, 롱안이 653명의 확진자가 발생했고요. 사망자는 호치민 285명, 빈즈엉 32명, 롱안 10명 등 전체 349명이 하루 동안 사망하였습니다. 지난 4월 27일부터 시작된 4차 코로나 유행으로 지금까지 확진자가 26만 1,412명, 사망자도 5,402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이와 같이 300, 400명씩 계속 이렇게 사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신 접종 현황은요, 전체 인구 9,600만 명 중에 1,300만 명이 백신 접종 1차까지 완료했습니다. 확진자가 대거 발생함에 따라서 다음 달 9월 중순까지도 호치민시는 계속 봉쇄할 예정입니다. 호치민시뿐만 아니라 인접한 롱안, 띠엔장, 짜빈 등 도시들도 계속적으로 하고요. 다낭시도 내일부터 7일간 봉쇄한다고 합니다. 박닌 인민위원회에서는 양성 사례 발생으로 약 10만 명 의료 봉쇄 조치했고요. 21일 만에 첫 사례라고 합니다. 박닌은 지난 21일 동안 신규 사례 발표가 없었습니다. 갑자기 어제 14일 토요일 비에텔 우편물 취급 지점 한 곳에서 양성 사례 9건이 무더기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인민위원회는 해당 지역에 14일 동안 의료봉쇄를 결정했고요. 의료봉쇄 기간 동안에는 비필수 식당은 폐쇄하고 학교는 등교 전면 금지하죠. 보시는 그 박닌은 삼성전자 등 1,100여 개의 기업이 상주해 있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그 박닌 비에텔 포스트 지점 폐쇄 현장 사진을 보시고요. 베트남 다낭도 7일간 락다운 실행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오는 8월 16일 내일입니다. 월요일 오전 8시부터 23일까지 다낭시는 모든 활동의 중단으로 사실상 락다운 상태에 돌입한다는 소식입니다. 다낭 산업단지 근로자들은 7일간 그 제자리에서 일도 하고 식사도 하고 쉬기도 해야 된다는 이 3원칙, 3따이쪼라는 원칙을 지키면서 일해야 한다고 합니다.
예, 매경 프라임에서 돌아가신 교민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 정부에 대한 고민을 뉴스한 내용입니다. 예, 지난 7일 1960년생 한 교민분이 빈즈엉성 소재 종합병원에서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예, 보시는 사진은 허름한 철제 침대에 바닥 이불 한 장으로 이렇게 생활하면서 치료하는 그런 악조건, 열악한 병원 치료 환경을 사진으로 한 장 남기신 거를 이렇게 공유해 주셨고요. 이번 코로나 사태는 해외에서 한국인의 자긍심을 가지고 일하는 많은 교민에게 큰 숙제를 던졌습니다. 사스, 메르스, 그리고 코로나, 그리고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보다 더 무시무시한 바이러스가 전 세계를 휩쓸지 말란 법이 없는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제 한국 정부가 보호해야 할 교민의 범위는 현실적으로 어디까지인가, 그리고 사지로 내몰리는 이 돌아가신 이 한인분처럼 열악한 의료 조건 현지에서 치료받으면서 통역이나 이런 부분이 없으면 대화하기도 어렵고 의료시설이나 이런 인프라 자체가 한국과 비교될 수 없을 만큼으로 열악하기 때문에 이런 곳에서 어떻게 정부가 손을 뻗쳐서 보호해 줄 것인가 하는 그런 고민을 담은 글이 되겠습니다. 예, with 코로나라고 하죠. 앞으로는 이제 코로나는 없어지지 않을 거라는 의견이 많고요. 코로나가 없어지지 않는 환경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함께 살아가야 되는 with 코로나 시대에 정부의 역할이 어디까지 진화해야 할까, 그리고 코로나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 고민과 풀어야 할 숙제를 던졌다라고 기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코로나19 베트남, 한국, 전 세계 모두 다 고생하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제 막연함 때문에 더 두려움이 큰 상황이고요. 특히나 베트남은 지금 확산이 더 무섭게 올라가고 있고 사망자도 매일매일 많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남아 계신 교민분들은 하루하루 치열하게 버티고 계신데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막연함 때문에 더 힘들고 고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광복절이었습니다. 예, 아잉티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남은 그 일요일 시간 좀 편안하게 잘 쉬면서 한 주 잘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도 베트남 뉴스로 다시 찾아뵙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